자, 17년 가형 3월 27번 문제죠. 그림과 같이 요 2x를 y축에 대칭 이동했어. Y축에 대칭하면 y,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어주죠. 그죠? X축으로 플러스 4분의 1만큼 하면 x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넣죠.
네.
Y축으로 4분의 1 하면 y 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죠. 요게 fx입니다. 그죠? 맞아? 그때 요 녀석과 만나는 x분의 1과 만나는 녀석 이 그림을 그리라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그죠?
네.
한 400 좀 해볼까요? 그림을. 자, 이런 녀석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한다고요? Y는 맞지? 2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. 그럼 다시 말하면 y는 2분의 1의 x 이렇게 되지.
네.
X축으로 4분의 1, y축으로 4분의 1 하면 y는 얼마? 2분의 1 x 마이너스 4분의 1 맞지? 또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죠.
플러스 4분의. 네.
얘가 얼마랑? X 플러스 1이랑 만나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제 얘는 2분의 1의 x 마이너스 4분의 1은 됐니?
네.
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는 거야? 길이 구하는 거죠. 요 길이 구하는 거지. 요게 1이니까, 그지? 자, 얘는 x 더하기 얼마야? 4분의 3 이렇게 되지. 네? 그래서 이 녀석은 직관적으로밖에 못 구합니다. 알겠니? 네? 그래서 보니까 4분의 1 넣어봐. 인마가 0 되거나 1 되거나 그거밖에 못한다고 알겠니? 안 그러면 풀 수가 없어요. 알겠니? 4분의 1 넣으니까 얼마야? 2분의 1의 0승. 맞아?
네.
얘는 얼마야? 4분의 1 넣으니까 1.
1.
1은 1 되지?
네.
그럼 요게 4분의 1이야. 됐어?
네.
그럼 요 길이가 얼마라고? 4분의 1이지.
네.
근데 요 기울기가 1이잖아. 이렇게 이렇게 1대 1대 루트 2 아래 여기 4분의 1이면 얘는 얼마야? 4분의 루트 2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맞지?
네.
요게 k라고 했으니까 역수는 루트 2분의 4 이렇게 되지?
네.
역수의 제곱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. 그러면 8 이렇게 나오겠지?
네.
요게 정답입니다. 진짜 쉽죠?